쌀소주로 일본 내에서 이름을 얻은 구마모토에 왔습니다. 구마모토 공항에서 내려서 구마모토 시내까지 가까이 이동할 수가 있는데, 구마모토 안에서도 구마소주로 유명한 동네는 남쪽으로 내려온 히토요시라는 마을입니다. 히토요시 마을은 이 구마강이 가운데 흐르고 있어 가지고 분지 안에 이 물이 풍부하고, 장마기간 와서 보니까 산과 함께 구름이 다 그 분지를 감싸고 있어 가지고 대단히 습하고요. 논농사 짓기에는 적합한 곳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 곳입니다. 구마모토의 구마하고 구마소주의 구마의 한자가 다르더라고요. 예. 곰이 들어간 구마모토인데 구마소주는 한자 자체가 다릅니다. 그래서 구마소주가 일본 안에서는 소주 중에서는 가장 먼저 지리적 표시가 되어서 히토요시, 히토요시와 구마 지역에서 나는, 음, 솟는 구마 지역의 지하수로 물로, 어, 그리고, 어, 쌀을 가지고 단식 증류한 소주를 구마소주라고 한다, 이렇게 약속을 잡아놨더라고요. 이곳은 시로라는 소주로 유명한 일본 안에서도 천구백칠십사 년에 감압식 증류기를 처음으로 사용한 제조장이어서 그 감압식을 통해서 소주의 탄내랄지 잡내로 이어지는 복합한 향기들, 이게 이제 긍정적으로 하면은 풍부하다고 표현할 수 있는데, 이제 부정적으로 하면은 잘못 컨트롤하면 잡내가 되는 거죠. 이런 것들 많이 이렇게 잡아내서 일본 안에서는 감압식 증류기로 이름을 얻어서 전국구가 된, 음, 제조 공정도나 구마소주의 역사를 가장 잘 설명해 놓은, 어, 공간에 왔습니다. 구마소주 제조장이 지금 스물일곱 개 있다고 하는데요. 또 그 전 정부에는 스물여덟 개가 있더라고요. 제가 스물일곱 개 중에서 히토요시 시내에 있는 한 양조장을 갔던지 문을 닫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양조장에 터는 있지만 문을 닫은 것도 있어서 이게 지금 약간의 부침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십 개가 넘는 소주 제조장이 있는데 그곳에서 모두 이제 기본적으로 쌀소주를 빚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도 소주가 이제 희석식 소주라고 하는 주정에다가 물을 타는 진로나 처음처럼이나 참소주나 무학소주나 이런 소주들이 일도 일사 정책에 의해서 열 개만 한정돼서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소주를 마셨죠. 그 소주는 주정에다가 물을 타서 만드는 건데, 주정을 만드는 기술이 한국이 그래서 많이 이렇게 발달돼 있죠. 물론 해외에서 조주정을 사다가 다시 가공 처리를 하고, 그 주정들은 뭐 연료로도 사용될 수도 있을 테고 세정제로도 사용될 수 있고 산업 일반에 이제 많은 파급 효과를 줄 수 있는, 음, 에탄올인데요. 정교하게 이제 에탄올을 만들어서 거기서 감미를 해서 알코올 도수 이십 도, 뭐 십오 도 전후로 지금 만들어서 술을 마시고 있는 게 한국의 이제 소주 문화인데, 이것은, 음, 전통적인 방식은 아니죠. 전통적인 방식도 아니고, 한국에서 주도적인 술이 된 것도 천구백육십 년대를 경과하면서 그래서 쌀로 술을 못 빚게 하면서 벌어진 현상이다. 그 현상이 두 세대에 걸쳐서 육십 년이 넘게 진행되어 왔는데, 우리가 이제 술을 통해서 전통을 찾자. 그리고 술이라는 게 지역의 농산물을 가지고 만들어진다는 점에서는 그 희석식 소주를 얼마만큼 어디까지 갈 거냐, 아, 전통 소주들을 좀 소환해서, 어, 전통 방식의 소주로서 감미료에 의존하지 않고 발효와 숙성과 재료의 특징들, 또 누룩의 특징들을 잘 살려서 만들어진 소주를 통해서, 어, 우리 술을 얘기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점에서 일본의 구마소주, 쌀소주는 어떻게 만들고 있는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쌀소주의 제조 공정도가 여기에 있는데 그걸 따라가면서 설명을 해 볼게요. 소주를 빚으려면은 우선은 우물에서 물을 조달을 해서 쌀을 씻어야죠. 쌀 씻는 모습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일본말은 이제 센마이 오케, 센마이 세미를 쌀을 씻는 거죠. 그 다음에 물빼기를 잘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고두밥을 찝니다. 이쪽에서 고두밥을 찌는, 찌는데, 고두밥을 찌는데 솥에다가 물을 넣고 밑에 장작을 부어가지고 무시마이, 무시마이 증미라고 하는 건데, 무시마이 가마또, 가마에다가 넣어서 위에 고두밥을 찝니다. 높으니까 사다리가 있어가지고 고두밥 찌는 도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고두밥을 찌고 나면은 고두밥을 식히고, 고두밥을 식힌 다음에 그 고두밥을 활용해서 일본 같은 같은 누룩을 만들죠. 고지인데요. 이게 누룩 상자하고 균을 파종해서 누룩을 만듭니다. 이때 사용하는 균은 주로 백국균이죠. 백국균인데 예전에는 흑국균을 썼을 텐데요. 어, 백국균은 이제 흑국균의 돌연변이어서 어, 같은 종인데, 백국균을 써서 지금 누룩을 만들고요. 누룩을 만든 다음에 이제 술 담기에 들어가는 거죠. 두 단계로 나눠서 술을 빚는데 일 차 술덧의 삼 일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좀 왕성하게 끓어오른다면은, 어, 약 일주일째의 상태의 술덧의 상태입니다. 일주일 정도 음, 지난 술에다가 덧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차 모로미인데 모로미는 술덧이고요. 이 차 술덧의 삼 일차에 술이 좀 끓어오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끓어오르는 것들은 좀 더 더 덩어리진 모습들을 좀 보여주는 거고요. 어, 덩어리진 모습을 좀 더 보여주는 방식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술덧이 발효가 어느 정도 돼서 안정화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항아리의 모습들은 우리 항아리하고는 조금 다른데요. 같은 흙으로 사용하긴 했지만은 항아리의 목 부분이 두껍습니다. 마치 목도리를 두를 수 있을 정도로. 그러니까 술을 통에다가 쌀을 넣는다랄지 뭔가 통을 부딪힌다랄지 하기 때문에 좀 더 위쪽을 테두리를 좀 더 강화시켰고 단단하게 하-, 했고 목이 좀 더 올라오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목이 조금 더 두껍게 항아리의 목 구성이 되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술이 발효가 끝나면 이제 증류를 해야 되는 거죠. 예전 증류기인데 가마 솥에다 넣고 증류를 하는데, 예전 증류기는 몸통은 목통으로 되어 있는 거죠. 증류기에 목통이 되어 있어서 이 안에다가 술덧을 넣고, 그 다음에 인상적인 게 이 위에 한 단을 대를 넣어서 대나무 발을 얹고 천을 넣고 그 위에 술덧을 좀 올리기도 했더라고요. 위에다가 냉각수를, 냉각수를 넣고 냉각수에 의해서 둥글게 돼 있는 보를 타고 물이, 찬물이 흘러내리면 이곳이 둥글게 생겼잖아요. 증발된 에탄올이 냉각수와 만나면은 그 곡선을 따라서 술이 받아지는 거죠. 술이 받아지고 대나무 통을 따라서 술이 이쪽으로 이제 받아지는 겁니다. 이게 이제 증류의 기본적인 원리인데요. 물은 백 도에서 끓고 에탄올은 칠십팔 점 사 도에서 끓는다는 건데, 원주를 가마솥에 넣고 일정 정도 온도까지 올리면 증발이 돼서 냉각이 되고 또 안에 대통을 따라서, 어, 이렇게 소주가 들어오는 거죠. 이 과정을 이 전통적인 방식이고, 이것은 뭐 세계적으로 증류 기법들이 알려지게 되면서 몸통이나 솥이나 냉각판이나 이런 게 도구가 달라졌을 뿐이지 이런 원리를 가지고 소주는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통에다 담아야죠. 술통에서 넣어서 숙성을 저장 용기가 있는데, 저장 탱크가 있습니다. 저장 탱크가 있고 이제 소주를 넣고 이제 판매하는 거죠. 대로 판매를 하든지 이 병에다 담아서 판매하든지 해서 소주를 판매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소주가 만들어지고 판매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소주의 공정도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